여러분이 잘 아시는 베드로 내용부터 한번 출발할까 합니다. 어느 날 베드로가 하루 밤새 물고기 잡았는데 못 잡았어요. 그 다음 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베드로한테 이쪽에 가서 그물 던지라고. 그래서 그물 던졌어요. 근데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잡혔냐면 두 배가 가라앉게 생길 만큼 많이 잡혔어요. 기적이지요. 예. 아마 교회 다니는 분들이 다 이런 내용 나오면 그냥 뭐 기다릴 것도 없이 아멘 그러고 나올 겁니다. 근데 그 많은 물고기가 딱 잡혔는데 베드로는 물고기에 관심이 없어요. 그리고 그렇게 많이 잡힌 물고기를 보고 아무런 관심이 없고 갑자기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 하고 고백하고 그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립니다. 무슨 일이 생깁니까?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 드릴게요. 물고기 많이 잡힌 거 우리는 생각하기에 굉장한 축복이다, 은혜다, 기적이다, 역사다 그래요. 그게 역사일까? 맞아요. 그러면 그 본문에서 진짜 역사는 뭘까? 뭐예요? 베드로가 영적으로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주로 발견한 것이 진짜 기적이고 역사입니다. 아멘. 자, 그럼 다시 두 배에 잠길 만큼 물고기 잡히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까? 아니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영적인 깨달음과 고백과 믿음이 중요합니까? 무엇이 영원을 결정했습니까? 무엇이 천국을 결정했습니까? 그러면 핵심이 뭔지 아시겠죠? 핵심. 우리는 끊임없이 이런 기적과 표적을 보면 그 기적이 얼마나 엄청나냐, 내 인생에도 이런 문제가 있는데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. 말씀드립니다. 기적은 일회성입니다. 구원은 영원한 겁니다. 그렇죠? 기적은 이 땅에서 일어나고 이 땅에서 끝입니다. 기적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건 예수님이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십니다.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. 아멘.